예, 전 장로노회장 박용복 장로입니다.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 선거 시간인데 선거에 관하지 않은 이야기들로 시간을 많이 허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황상호 목사님 말씀대로 이번 노회에 장로 노회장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목사님 노회장으로 갈 것이냐를 먼저 회장님이 물어봐 주시고 거기에 장로 노회장으로 간다는 결의가 나면 그때 가서 투표를 하든지 아니면 시간 뭐 앞으로 노회 그 일정들이 많은데 시간 절약을 위해서 또 은혜롭게 박수로 추대를 받든지 이걸 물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괜히 자기 자랑만 하고 또 업무 자랑만 하고 또 장로님들이 이거 뭐 태클 걸고 나오는 거 이거는 장로님들이 좀 자숙해야 됩니다.
예.
이거는 지금 장로님들한테 목사님들이 장로님들한테 주는 큰 배려의 시간인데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노회를 이끌어가고 장로를 추대해서 노회를 섬길 수 있는 이런 그 계기에 뭐 법이 안 만들어졌는지 만들어졌는지 법을 안 만들어졌으면은 임원 기간 동안에 그거 다 법 다시 만들어서 내놓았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도 없이 지금에 와서 뭐 법 만들어서 내년에 하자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장님께서는 장로노회장으로 갈 것이냐 목사 부노회장으로 갈 것이냐 이걸 먼저 물어봐 주시고 빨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듯이 목사로 갈 것이냐 장로로 갈 것인가를 여러분 그것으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장로 노회장으로 가는 걸 찬성하시면 손 들어주세요. 카운트 좀 해주세요. 예. 보기에 압도적인 것 같은데, 예, 반대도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목사 노회장으로 가는 것을 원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소수, 예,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은 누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까? 장로 노회장으로? 아니, 아까 예, 먼저 말씀해 주셨죠? 남가희 목사님께서 당연히.
그대로 네, 그렇죠. 다른 분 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박 목사님.
그럼 지금 장로노회장으로 가시는 것으로 결의가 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걸 선포를 하셔야죠. 그래야 이제 진행이 되는데 지금 그 뭐야 저기 누구를 또 추천을 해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다시 나왔습니다.
예, 예.
네, 아까 추천 안 한 거는 김주환 장로님 추천이 나왔고 동의까지 받았습니다. 제청 받아서 박수로 갈 것이냐 아니면 투표할 것이냐 그것도 물어봐서 빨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러게요. 이게 다 찬성하면은 선포하시는 건데. 네. 여러분, 예, 장로 노회장으로 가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 그리고 김주환 장로님을 노회장으로 여러분 추대하는 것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먼저 선포 먼저 하세요. 선포를.
그러면은 우리 서울 동남노회 제13회 정기노회에서
김채수 목사입니다. 제가 아까 발언한 것에 대해서 조금 이해도가 좀 떨어진 것 같아서요. 저 여기 저기 시청 그러지 마세요. 우리 제가 여기 노회 오면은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왜 있지 그런 소양이 너무 부족한 행동들을 많이 하시는지 이해가 안 돼요.
예, 존중해 조용히 해주세요.
일단 발언하러 나왔는데 왜 그렇게 막 야유를 하십니까? 그건 아니죠.
예, 존중해 주세요.
근데 지금 저 앞에 사실 우리가 노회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시찰장도 그렇고 세워질 때 1년에 한 번은 하는 건데 뭐 무슨 아주 노련하게 합니까? 방식은 조금씩 서투를 수 있어요. 그런 거 가지고 너무 막 탓하고 하시지 말고요. 지금 이제 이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아까도 저는 장로 목사님을, 아니 저기 노회장님을 추대하는 걸로 그렇게 인식이 되어서 장로 이제 노회장님이 우리 김주환 장로님만 하시지 말고 추대를 해서 거기서 이제 기표를 하자, 네, 투표를 하자. 이거를 제가 이제 주장을 했었는데 이게 조금 오도가 된 것 같아서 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니까 장로 저기 분회 노회장님 하시자 이렇게 결정이 됐으니까 투표를 해야지 맞는 거죠. 일단은 누구든지 추천을 받아야죠. 그 김주환 장로님 훌륭하시지만 여기 장로님들 많이 계시니까 그 중에서도 추천도 나오면 추천이 수가 나오면 되는 거고 안 나오면 장로님이 하시는 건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법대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네, 추천해갖고 하면 되는 거죠.
사석에서 조용히 해주시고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방금 회원께서는 또 추천할 분이 있으면 받으시고 없으면은 김주환 장로님을 만장일치로 받는 걸로 이렇게 동의 맞습니까? 예. 또다시 다른 장로님 추천할 분이 계시면은 발언해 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만장일치로, 그럼 만장일치로 박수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장일치로 김주환 장로 회원께서 제42대 서울 동남노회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